금산 토박이 부부가 오리와 문어로 만든 백숙과 주물럭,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요. 제 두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문어 한 마리가 그냥 통째로 들어가 있네요.
예.
와, 그 밑에 오리 한 마리가.
예, 오리 한 마리.
오리 한 마리, 문어 한 마리.
예.
그래서 문어, 오리 한방 백숙.
네, 맞아요.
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제 두 눈이 또 커집니다. 뒤이어 들어오는 오리 주물럭에도 큼지막한 문어가 턱하니 올려져 있습니다. 처음 보는 비주얼에 눈을 뗄 수 없는데요. 주물럭 위에 올려진 문어가 마치 한 송이 꽃과 같은 비주얼입니다.
오, 야, 아, 문어 주물럭도, 야, 문어가 한 마리가 통째로.
어, 문어 주물럭. 예. 예.
네.
제가 연신 감탄하고 있는 사이 부드럽게 삶아진 문어 숙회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십니다.
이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어, 뭐부터 먹어야 되나요? 백숙, 주물럭, 오리, 문어? 그러면 백숙의 국물부터. 자, 오, 진해 보이죠?
문어 오리 한방 백숙의 진한 국물 한 모금, 뜨끈하고 구수한 국물에 몸이 한결 따뜻해지고요. 한약재 향까지 은근하게 느껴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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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이 건강 기운들 내려온다. 이야, 깊은 맛이 있는데 신기한 거는 한방백숙이니까 한약재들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맛도 나고요. 근데 강하지가 않고, 그러고 보니 한약재가 안 보이는데요?
육수통에서 이제 약재를 먼저 넣고 물을 넣은 다음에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우려내요. 천천히 약불로 우려내요. 약재를 그냥 직접 넣고 끓이는 데도 있어요. 그렇게 끓이게 되면 약재가 너무 강한 맛이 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진하면서 부드러운 맛이 나오거든요.
이번에는 문어를 맛봅니다. 어머, 야, <laughs> 오동 통통. 나 오리 만났어요. 한방 백숙 만났어요.
두툼한 문어 숙회는 초고추장에 살짝 찍어 맛을 봅니다. 야들야들 쫄깃쫄깃 구수한 오리백숙과도 최고의 궁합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에 고개가 절로 끄덕여집니다.
역시 뭐 문어 맛있네요. 특히나 이 한방백숙의 국물이 이 문어 안으로 싹 스며들어 있어서 특별히 뭐 간하지 않아도 또 뭐 찍어 먹지 않아도 맛있고요. 그런데 오리와 문어는 어떻게 만나게 된 거죠?
메뉴가 나온 지 한 육 년 정도 됐어요. 처음에는 백숙하고 주물럭만 했는데 한 육 년 정도 됐는데 메뉴 나온 지가 그 몸에 좋은 백숙하고 해산물하고 결합 한번 해볼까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결합하면 어떨까 해서 이제 해봤는데 쭈꾸미도 넣어보고 낙지도 넣어보고 문어도 넣어봤는데 제일 궁합이 잘 맞는 게 문어였어요. 보기도 좋고. 그리고 이제 문어가 이제 타우린 성분도 많고 피로 회복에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불포화 지방산인 오리하고 정말 궁합이 잘 맞았어요.
자, 이번에는 오리고기 맛을 볼게요. 소금에 살짝 찍어서.
고단백 보양식으로 잘 알려져 있는 오리백숙. 고기는 부드러우면서도 고소하고 국물은 걸쭉하면서도 진합니다. 닭백숙과는 확실히 다른 맛이었습니다.
닭고기, 오리고기 뭐 개인적인 취향의 차이는 있지만 확실히 오리고기가 기름기가 있어가지고 부드러우면서도 또 고소한 맛이 더 강하네요. 그런데 보니까 상당히 양이 많고 오리도 커요.
주위에 직접 키운 농장에서 공급받고 있어요. 오리는 이 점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큰 오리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이 점 이 킬로그램 큰 오리를 사용한 이유는 사 인 가족에서 풍성하게 드실 수 있게끔 하려고 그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매콤하게 볶아먹는 문어 오리 주물럭입니다. 문어와 채소에 양념이 배이도록 골고루 볶아야죠. 그런데 오리고기가 좀 다르더라고요.
우리 로스구이 할 때 아니면 주물럭 할 때 나오는 그 특유의 오리 고기들 있잖아요. 똑같은 모양의 그런 고기가 아니에요. 모양이 제각각이네. 얘네들 어디서 난 거죠?
모양이 좀 안 이쁘죠. 직접 발굴해서 그 재료 준비를 하니까 모양이 안 예쁩니다. 근데 이제 다른 데는 다 잘려져 있는 오리를 공급받거든요. 근데 그렇게 쓰는데 저희는 직접 발굴해서 재료 준비까지 다 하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질긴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가급적이면 최대한 제거를 한 다음에 제가 쓰고 있어요.
이번엔 같이 먹어야죠. 오리 올리고 문어 올리고 양배추 올리고 버섯까지.
문어와 오리의 식감을 한입에 즐길 수 있는 문어 오리 주물럭. 식감은 물론이고요. 매콤한 양념까지 더해져 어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와, 이 문어 오리 주물럭 맛있는데요? 같이 먹으니까 문어의 쫄깃한 식감하고 이 오리의 고소한 식감이 잘 어우러지고요. 무엇보다 양념이 기가 막히네. 와, 이 오리의 기름까지 더해져가지고 양념이 훨씬 더, 더 풍성해졌고 그 채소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달짝지근한 맛도 있고요. 이거는 대기업에서 나오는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양념 맛이 아닌데요.
다 똑같은데 이제 저희가 또 요구하는 비법 양념이 또 있어요. 그거는 이제 그거는 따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이제 일단은 고추장, 집에서 만든 고추장하고 배를 갈아서 양파도 갈아서 준비하고 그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아, 일단은 양, 고기에 양념이 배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연육을 위해서 재우고 있어요. 숙성을 일부러 시키죠. 안 그러면 고기가 너무 육질이 단단하고 그런데 숙성을 시키게 되면 이제 약간 부드러워지죠.
불어오는 찬바람에 자칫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계절입니다. 문어와 오리의 특별한 만남 덕분에 이번 겨울은 끄덕없습니다. 진하고 구수한 백숙에 매콤하게 볶아먹는 주물럭까지 이 특별한 만남 저는 대찬성입니다.
오늘 금산군 추부면에 와서 좋은 기운 받고 맛있는 음식 먹고 건강해져서 돌아갑니다. 여러분도 만인산 주변으로 나들이 오시면 꼭 한번 걸음해 보시면 좋겠네요.
태조 이성계의 태실이 담겨진 금산군 추부면 마전리. 이 마을에는 특별한 만남으로 사랑받는 골목 맛집이 있습니다. 은근하게 끓인 한방 육수로 건강한 맛을 낸 문어 오리백숙에 매콤하면서도 부드러운 문어 오리 주물럭까지 찬바람 부는 계절 문어와 오리의 특별한 만남 강추합니다.